대전 MBC 사장으로 재직하면서 법인카드를 사적으로 유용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는 이진숙 방통위원장. 이 위원장의 법인카드 부정사용 의혹과 관련해 경찰이 최근 또다시 압수수색을 벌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대전 유성경찰서는 지난 주말 이틀 동안 법인카드 사용처로 의심되는 사업장 여러 곳을 압수수색했습니다. 이 위원장은 사장 재임 3년간 업무 추진비와 접대비 등의 명목으로 총 1억 4천여만 원을 사용했는데 주말과 휴일에 최고급 호텔과 고급 식당, 노래방과 단란주점 등 유흥업소에서 법인카드를 사용했다는 혐의로 지난해 7월 경찰에 고발됐습니다. 이 위원장이 서울 대치동 자택 반경 5km 이내의 가맹점에서 법인카드를 결제한 내역만 87건 1,600만 원이 넘습니다. 대전 MBC에 사직서를 낸 날엔 한 제과점에서 44만 원과 53만 원씩 두 차례에 걸쳐 약 100만 원을 결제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지난해 국회에서 열린 청문회에서 법인카드 유용 의혹을 소명하라는 요구에 대해 이 위원장은 영업 비밀이라고 맞서며 자료 제출을 거부했습니다.
저희가 영업 비밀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위원장은 휴가로 의심되는 해외 출국길에 업무 차량을 타고 공항에 가거나 귀국날 당일에도 법인카드를 사용했다는 의혹도 받고 있습니다. 앞서 경찰은 지난 1월에도 이 위원장이 대전 MBC 사장 재직 시절 수업을 들었던 서강대학교 언론대학원 행정실과 대전 MBC를 압수수색해 법인차와 법인카드 사용 내역 등을 확인한 바 있습니다. 다만 법인카드 사용처 의혹이 불거졌던 대전빵집 성심당은 이번 압수수색 대상에선 제외됐습니다. 세 번째 압수수색을 마친 경찰이 이 위원장의 소환 일정을 조율 중인 것으로 알려져 소환 조사가 임박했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MBC 뉴스 김성국입니다.
경찰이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의 법인카드 사용 의혹과 관련해 강제 수사에 착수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대전 유성경찰서는 최근 이 위원장이 대전 MBC 사장 재직 시절 법인카드를 사용한 것으로 알려진 대전 지역의 여러 사업장에 대해 압수수색을 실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압수수색을 통해 확보한 거래장부 등을 바탕으로 법인카드 사적 유용 여부를 조사하는 한편 이 위원장의 출석 일정도 조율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찰은 이미 관련 의혹 수사를 위해 서강대 대학원 행정실 등도 압수수색한 상태입니다. 앞서 국회 과방위 소속 더불어민주당 등 위원들은 지난해 7월 인사청문회 직후 이 위원장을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이 위원장이 대전 MBC 사장 시절 법인카드를 반복적으로 사적